예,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오늘 전문가 발표를 맡게 되어서 무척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전문가 발표 그리고 사례집에 들어가 있는 원고를 통해서 밀레니얼 훈련생들을 위한 훈련 지원 방안 5가지를 제안을 드려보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본격적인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 사례집에 들어있는 원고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저 외에도 또 다른 한 분의 전문가분께서 함께 작업을 해주셨고, 그리고 우리 심평원에서도 또 건설적인 조언, 제안들을 많이 해주신 덕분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을 위한 그런 전문가 원고가 마련이 되었다라는 것을 함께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 발표 원고 그리고 오늘 이 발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개인적인 그런 배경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저 또한 몇 년 동안에 걸쳐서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지만 요 근래 들어서 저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 중에 하나가 내가 하는 이야기 또 때로는 학생들을 상담하면서 하는 이야기들이 너무 과거에만 매몰되어 있지 않은가, 내가 경험했고 내 주변에서 듣거나 다른 사람들이 경험했었던 그런 과거의 이야기에 너무 매몰되어 있지 않은가라는 그런 질문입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에 대한 대안은 5년 뒤에 대한민국은 이런 모습이다, 10년 뒤에 대한민국은 이럴 것이다 라는 그 미래에 대한 확신을 이야기할 수 있으면 제일 좋겠는데, 안타깝게도 제가 예언자가 아닌 이상은 그런 정도의 이야기들을 학생들과 자신 있게 이야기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라고 판단이 됐습니다. 결국에는 여기에 합당한 가장 괜찮은 그런 대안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새로운 세대들을 이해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저는 조금 이 책이 화제가 된 뒤에 한참 뒤에 뒤늦게 사실은 책을 읽었습니다만 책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소개하고 책을 홍보하고자 하는 의도는 전혀 아니고, 대신에 저하고 같이 공부를 했었고 이제 졸업해서 회사에 다니고 있는 어떤 졸업생의 카톡에 있었던 그런 사진입니다. 조금 입에 담기에 민망합니다만 이교도 무슨 신, 저도 무슨 신, 그리고 올림픽이 아니라 병림픽이라는 그런 행사를 즐겁게 참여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 90년대생의 여러 가지 특징들 가운데서 하나로 묘사하고 있는 병맛이라는 그런 트렌드가 굉장히 진지함을 내포하고 있는 올림픽의 정신을 압도해버리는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과연 이런 새로운 유머 코드와 새로운 가치관을 추구하는 새로운 세대들을 위해서 직업훈련 분야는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라는 그러한 문제로 어떤 수렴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개인적인 그런 도입에 이어서 조금 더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예언자 같은 제 자신이 아니고 또 인구학 분야를 제가 전공한 사람은 아닙니다만 이번 원고와 발표를 준비하면서 여러 문헌들을 검토해 보니 인구 변동의 주요한 요인으로는 출산율과 기대수명이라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이 출산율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고 또 기대수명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필연적으로 총 인구의 감소, 대한민국 총 인구의 감소와 또 고령사회로의 진입은 필수 불가결한 그런 필연적인 사실에 가까운 얘기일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가운데 보시고 계신 그런 세대별 인구 구성 비율에서 보면 전쟁 이후에, 한국 전쟁 이후에 태어난 베이비부머들의 자녀들에 해당하는 에코 세대, 우리가 산에 올라가서 야호라고 외치면 메아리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인구 구성 비율이 높았던 베이비부머의 자녀 세대가 계속해서 인구를 재생산하는 그런 양상처럼 이 에코 세대가 인구 구성 비율 중에 차지하는 비중이 결코 작지 않다. 그리고 왼쪽 아래에 보이시는 요 그림처럼 한 50년 이내에 우리 대한민국의 인구 구조가 이렇게 바뀔 거지만 최소한 단기적으로 혹은 중기적인 시각에서 봤을 때 새로운 세대들에 대한 관심은 어느 분야를 막론하고 소홀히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잠정적인 결론을 얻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새로운 세대, 밀레니얼 세대를 위한 직업훈련 지원의 방안들을 고민해 볼 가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이제 제시되는 내용들은 원고로 작성된 우리 발표집에, 사례 발표집에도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논의하고자 하는 밀레니얼 세대는 80년대 이후에 태어난 그런 세대를 가리키는 용어로서 사용이 되었습니다. 사실은 이 세대 구분에 있어서도 밀레니얼 세대를 조금 다른 방식으로 또 그리고 97년 이후에 출생한 세대들을 Z세대라고 이렇게 구별하는 견해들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80년대 이후에 태어나서 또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90년대생에 해당되는 그러한 새로운 세대를 의미하는 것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고에도 정리를 해놨지만 이러한 새로운 세대들이 재미를 추구하고 자율과 권한 그리고 개인화 또 인정에 대한 욕구, 스피드나 단순 명료함, 솔직함, 이런 특성들을 분명히 기성세대에 비해서 강하게 표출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여기에 걸맞는 그런 직업훈련 분야의 대응이 반드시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5가지를 밀레니얼 세대를 위한 훈련생 지원의 그런 구체적인 방안처럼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맞춤형 훈련 환경으로 표현이 되었는데 이 부분이 바로 기존과 약간 다른 이 세대들의 특성을 감안하기 위한 노력들입니다. 과도한 진지함에 대한 거부입니다. 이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밀레니얼 세대의 경우에는 너무 딱딱하거나 지루하거나 너무 진지한, 왜냐하면 직업훈련에 참여하고 있는 훈련생들의 상당수는 취업을 앞둔 구직자의 입장에서 상당한 긴장감과 부담감을 가지고 직업훈련에 참여하게 되는 상황들을, 그들의 감정선을 우리가 그렇게 이해한다라고 할 수 있을 텐데, 그런 것에 비하면 조금 더 밝고 활기찬 혹은 최소한 재미있는 그러한 훈련 환경에 대한 욕구가 있을 것으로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예를 들어보면 변기가 내시경 검사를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코멘트, 그런 멘트, 그리고 BTS가 와도 대리 출석이 불가하다라는 이런 멘트들이 사실은 식상해 보이지만 또 그리고 공식적인 용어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지만 훈련생들에게 좀 더 친숙한, 이곳이 내가 하루 중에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훈련을 받고 새로운 미래에 대한 꿈을 키워나갈 수 있는 장소다라는 확신을 주기에는 충분한 그런 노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기재한 대로 학습 의욕의 고취와 직원 훈련생 간의 소통 활성화라는 그러한 기대 효과 부분을 언급했지만, 사실은 이렇게 화장실을 바꿔놓고 그리고 대리 출석에 대한 안내문을 바꿔놓는 것 그 자체가 이런 식의 거대한 아주 긍정적인 효과로 직접 연결된다라고 판단하기보다는 이들에게 우리가 친숙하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해 줄 필요성이 있다라는 점에 잘 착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피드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우리 직업훈련에서 사실은 교육훈련 모든 영역에서 피드백이라는 것이 굉장히 그 중요성을 인정받고 강조되고 있다라는 것은 누구도 부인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지만 너무 직설화법으로 점수는 몇 점, 그리고 부족한 점이 뭐니까 이걸 개선하세요 라는 식의 그런 커뮤니케이션 방식을 피드백에 활용하기보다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밀레니얼 세대가 결과 그 자체에도 물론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지만 본인이 얼마만큼 성취했는지에 대한 만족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시한다라는 그런 특성을 생각할 때 스스로 이 점수나 평가 결과에 대해서 확인해 볼 수 있고 또 그 결과에 따른 후속 조치에 대해서도 본인이 주도해서 계획해서 실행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주는 것, 이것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부족한 부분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훈련 교사나 강사가 알려주고 지적해주는 방식이 아니라 스스로가 내가 어떤 점에서 아쉬운 점이 있었다라는 것을 성찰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 이게 이제 첫 번째 단계에 해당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보충 내용, 다시 말해서 이제 후속 조치할 사항에 대해서도 교사가 혹은 강사분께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바로 지침을 주는 그런 방식 이상으로 스스로가 후속 조치에 대한 계획들을 세워볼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해 주는, 그래서 스스로가 주도할 수 있는 방식으로 보충 학습에 대한 그런 계획을 수립하는 기회를 주는 것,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교수자와 학생의 평가가 동일한지 비교해 보는 것. 나는 이렇게 느꼈고 나는 이런 걸 경험했는데 나에 대해서, 내가 한 결과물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에 대한 공통 영역과 서로 다른 영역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러한 소통의 과정들이 이런 새로운 세대들에게 더 큰 의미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세 번째는 새로운 시작에 대한 지원이고 구체적인 내용은 멘토링이라는 키워드를 꺼냈습니다. 사실 기성세대하고 비교했을 때 새로운 세대들이 상당히 신속 정확한, 그리고 어떻게 보면 결단력이 있는 것처럼 비춰질 수 있는 그런 특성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퇴사하거나 이직하거나 굉장히 힘든 여정들을 거쳐서 본인이 소망했었던 그런 취업에 성공했을지라도 막상 그 조직에 대한 적응, 일터에 대한 적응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 그런 훈련생들의 이야기들을 훈련기관의 현장에서 더 많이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도 결국에는 앞서 말씀드린 친숙함과도 조금 관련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만, 이런 새로운 세대들에게는 일터라는 곳은 저 뒤에 있는 문을 열고 이 자리에 모여있는 새로운 일터에 들어왔을 때 기성세대들이 만들어 놓은 공간에 마치 이방인 같이 내가 새롭게 적응해야 되는 낯선 곳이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런 점에서 훈련을 수료한 우리 수료 훈련생이 재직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 밀레니얼 세대 훈련 수료생들에 대한 멘토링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기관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아직 제가 기대했던 것만큼 혹은 이 자리에서 100%의 완성도를 갖고 있다라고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닐지라도 훈련교사 한 명에 수료한 훈련생 서너 명을 서로 그룹을 형성해서 빈번하고 적극적인 상호작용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기회를 마련해주는 이런 사후적인 노력들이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특별히 이러한 상호작용을 고려했을 때, 상호작용의 활성화를 고려했을 때, 예를 들면 서울을 예로 들면 구로 디지털 단지역을 반경으로 몇 킬로미터 이내라는 식의 지역적인 인접성을 고려한다든지 서로 회사는 다르더라도 아니면 직무가 유사하다든지 하는 그런 기준에 따라서 이 수료한 훈련생들을 적절하게 우리 훈련 기관의 그런 교사나 이런 분들하고 서로 연결시키는 멘토링 프로그램을 제공했을 때 사실은 훈련기관 입장에서도 중요하게 관리해야만 하는 그런 고용 유지율과 같은 성과 면에서도 충분히 소기의 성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맞춤식 훈련 경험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 맞춤식 훈련 경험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은 요즘 많이 언급되고 있는 마이크로 러닝이라는 그런 키워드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마이크로 러닝을 이야기를 할 때 기존과 비교했을 때 더 짧은 소규모의 단위로 학습의 유닛들, 학습 내용의 유닛들을 쪼개어 놓는 것에만 집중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부분 중에 하나는 아주 철저한 훈련생들의 개별화입니다. 나는 똑같이 다른 동료 친구와 함께 A라는 훈련 과정에 참여했지만 서로 배경적인 그리고 선수 지식이나 이런 면에서 많은 차이가 있고, 그렇게 봤을 때 그동안 우리가 익숙하게 훈련기관에서 제공해왔었던 훈련 프로그램들이 어떤 철저하고 체계적인 절차들을 밟아서 개발이 되었지만 때로는 세부적인 내용에 따라서는 어떤 훈련생에게는 이미 익숙한 주제들도 있고 어떤 훈련생에게는 더 부족해서 많은 시간의 노력을 요하는 그러한 내용들도 포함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마이크로 러닝의 원리가 여기 맞춤식 훈련 경험 제공에 내재되어 있다라는 그런 의미는 철저한 개별화에 우리가 집중해야 될 필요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준별로 추가적인 학습의 자료들을 제공해 주려는 노력들, 여기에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구분할 이유가 없습니다. 온오프를 다 넘나들 수 있는 그러한 훈련의 보조 자료들을 훈련생들에게 제공해 주는 부분, 그리고 훈련생들에게 익숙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도 계속적인 학습이 가능한 그러한 학습 콘텐츠들을 제공해 주는 노력들. 그래서 이 경우에도 지나치게 학습 시간이나 그러한 자료의 분량이 과하지 않도록 훈련생들이 적정한 수준의 혹은 분량의 그러한 학습 자료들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제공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리고 집체 훈련의 그런 교육 환경 아래에서 조금은 간과하거나 소홀해질 수도 있는 그런 현장의 어떤 착안 사항들, 현장에서 특별히 고려하고 주의해야만 하는 그런 사항들에 대해서도 밀착된 현장과의 밀착, 현장 중심의 그러한 훈련 내용들을 제공해주기 위한 노력들이 이러한 맞춤식 훈련 경험 제공을 통해서 구체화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점에서 이제 최근에 오픈한 그런 직업훈련의 어떤 플랫폼으로서 스텝이라는 사이트를 원고에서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발표가 끝나면 한 번씩 방문해 보시고 직종별로 이렇게 컨텐츠들이 구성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직종에 관계없이 공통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이 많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훈련생들에게 계속적으로 우리가 당신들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계속해서 이렇게 줄 수 있는 노력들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제 그 다섯 번째 방안에 해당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개인 경력 개발 제공에 대한 내용이고, 밀레니얼 세대의 경우에는 사실은 상사가 가라고 해서, 만약에 우리 밀레니얼 세대가 재직자라고 가정을 해보면 상사가 가라고 해서 아니면 회사 차원에서 필수적으로 가야만 해서, 물론 그런 경우에도 직업훈련에 참여할 가능성이 있겠지만 그보다는 자기 스스로 여러 조건들을 검색해보고 자기가 추구하는 경력 목표 달성에 긍정적인 의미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검토해서 때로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굉장히 열렬하게 훈련에 대한 정보를 탐색하고 훈련에 참여하게 된다라는 그러한 특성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점에서 우리 훈련 기관들이 우선은 그동안에는 그냥 감에만 의존해왔다라면, 예를 들면 훈련 참여자들, 훈련 기관에서 우리 훈련 과정을 이수한 그동안에 수료한 사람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특성에 대한 정보들을 한번 분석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 취업의 성공 여부나 아니면 훈련 과정의 수료율이나 이러한 성과에 어떤 특성들이 영향을 미쳤는지, 예를 들면 재직자 같으면 또 해당 기업의 업종이나 아니면 지역적인 그런 입지라든지 훈련생 개인 특성 외에 훈련생이 재직하고 있는 기업의 조직 특성들이 어떤 수료율이나 아니면 취업률에도 어떤 관계가 있진 않을까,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기존보다 더 확장된 그런 많은 양의 데이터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동안에 이제 활용을 충분히 못했던 부분이 있다면 훈련생 특성을 우리가 기대하고자 하는, 원하는 훈련 성과와 연계할 수 있는 그러한 논리들을 좀 탐색하고자 하는 그런 시도들을 활발하게 강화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석 결과는 반드시 훈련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 혹은 개발하는 교강사 그룹하고도 충분하게 커뮤니케이션 되고 공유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훈련생들, 밀레니얼 훈련생들이 훈련 수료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우리 직종, 우리 훈련기관이 주력으로 삼고 있는 훈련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그런 정보를 제공해주는 노력들, 이런 것들이 앞으로 더욱더 중요성을 강하게 발휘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훈련생에 대한 그런 경력개발 지원이라는 부분이 단순하게 우리 훈련기관에서 이수할 수 있는 후속 과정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거나 이런 식으로 제한적으로 보실 게 아니라 마치 얼핏 보기에는 우리 훈련기관에 직접적인 혜택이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타 훈련기관이나 아니면 우리 훈련 분야 내에서 우리 기관이 아직 직접적으로 관여하지 않더라도 자격증이라든지 아니면 해외의 트렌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폭넓게 계속해서 제공해 줌으로써 이 훈련기관이 우리 훈련생들에게, 재직자들에게 지속적으로 각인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노력들이 반드시 필요한 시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이런 5가지의 그 원고에 반영되어 있는 밀레니얼 세대를 위한 훈련생 지원 방안 부분을 마무리하면서 이 전문가 원고를 작성하면서 계속 제가 견지했었던 고민들, 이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조금씩 발표의 마지막 순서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사실 그 직업훈련의 경우에 늘 취업이나 창업과 같은 개인 차원의 어떤 경제적인 활동에 새로운 세대들을 참여시키는 것, 그것 자체로서 그 소임을 다한다라는 그런 생각들에 머물러 있지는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 혹은 염려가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정확하게는 혹은 전문가 원고를 작성하는 그런 입장에서는 궁극적으로 이 직업훈련 분야도 일터가 좀 더 건강한 그러한 일터가 될 수 있도록 일조해야 한다. 거기에 기여할 수 있도록 세대와 세대 간의 그런 조화나 하모니에 대해서 분명히 기여할 수 있는 직업훈련의 지향점들을 분명히 고려해야 한다라는 그런 의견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큰 틀에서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그런 어떤 특정한 밀레니얼 세대의 특성이라고 얘기하는 것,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들이 일터에서 드러내는 그런 특성들에 대해서도 충분한 고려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미 공개된 지 조금 오래된 내용이지만 여기 이제 제시하고 있는 브라보라는 그런 신세대 특징에 대한 그런 약어처럼 폭넓은 그런 인간관계, 그리고 보상이나 평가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다는 것, 그 다음에 새로운 변화에 굉장히 유연하고 적응적인 능력을 발휘한다라는 점, 그리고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에 대해서 의견을 때로는 스스럼 없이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성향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조직보다는 자기 자신이 좀 더 우선순위에서 높다라는 점, 이런 것들을 분명히 감안해서 일터에서 새로운 세대들이 보이는 특징들을 훈련기관에서도 충분히 예견하면서 거기에 맞는 훈련생 지원 방안들을 구체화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하는 코너로 이런 내용을 좀 작성을 해봤습니다. 이 밀레니얼 세대를 위한 훈련 방안 5가지를 제안을 드렸는데 이 첫 번째 방안이 맞춤형 훈련 환경 조성이지 않았습니까? 친숙함, 익숙함이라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함으로 해서 좀 더 긍정적인, 아, 내가 취업에 성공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불안감이나 초조함을 조금은 떨쳐낼 수 없는 그러한 훈련생들의 감정선에 비해서 훈련 그 환경 자체가 좀 더 부드럽고 친숙한 그런 것들을 통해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휘하도록 하는 부분이 기대 효과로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이고, 두 번째 방안에 있었던 그런 피드백의 어떤 변화, 이 부분은 말씀드린 대로 학습 결과에 대한 그런 또 보충 계획에 대한 자기 스스로 주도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제공해 줌으로 해서 결국에는 훈련에 대한 몰입도를 제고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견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있었던 멘토링 제공의 경우에는 이 밀레니얼 사회 초년생들이 과거에 비해서 좀 더 예민하거나 혹은 민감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 이러한 새로운 일터 조직에 대한 적응 문제와 관련해서 훈련기관 입장에서 고용 유지율을 제고할 수 있는 그런 기대 효과를 고려해 볼 수 있고, 네 번째 있었던 온라인상의 훈련 보조자료 제공 부분은 짧은 분량의, 절대 길지 않은 분량의 그런 다양한 영상 자료나 아니면 심화학습이나 현장 관련된 착안사항이나 특이사항들을 터치해 줄 수 있는 그러한 학습 자료들을 굉장히 다채롭게 제공해 줌으로써 훈련 성과를 향상시킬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말씀드렸던 경력개발 정보에 대한 제공이라는 지원 방안은 평생 직업 능력의 개발이라는, 그 누구보다도 내가 목표로 하는 경력 목표나 직업상에서의 그런 목표들을 달성하는지에 굉장히 많은 그 중심을 두고 있는 새로운 세대들의 특성을 감안할 때 이러한 다섯 번째 경력개발 정보 제공도 결코 형식적인 것에 그쳐서는 곤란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우리가 미래 사회를 이야기하면서 한 개인에게 미래 사회의 급속한 변화에 적응하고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적응 능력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직업훈련 기관의 경우에도 직업훈련 기관 자체가 좀 더 유연하게 변화에 적응하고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적응 능력을 갖추도록 하는데 준비했었던 원고와 오늘 발표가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